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대한변호사협회 공식인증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이자 제주지방법원 재판부별 국선변호사, 제주지방법원 논스톱 국선변호사를 역임하면서 수많은 교통사고 형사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교통사고 형사사건을 수임하여 변론하고 있습니다. 교통사고 발생 후 현장을 이탈했다는 이유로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도주치상, 흔히 뺑소니 혐의를 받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순 교통사고와 달리 도주치상은 중형이 선고될 수 있는 중대범죄에 해당하기 때문에 초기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은 제주 교통사고 변호사의 시각에서 특가법상 도주치상 혐의에 대한 최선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특가법상 도주치상이란 교통사고로 사람을 다치게 한 운전자가 사고 후 필요한 구호조치를 취하지 않고 현장을 이탈한 경우 성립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단순히 도망쳤다는 인식이 아니라 사고 사실을 인식했는지, 피해자가 상해를 입었는지, 정당한 사유 없이 구호조치를 하지 않았는지 등이 종합적으로 판단된다는 점입니다. 특가법이 적용될 경우 일 년 이상의 유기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상의 벌금 등 매우 무거운 처벌이 예정되어 있어 수사 초기부터 제주 교통사고 변호사의 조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도주치상 사건에서 가장 중요한 쟁점 중 하나는 운전자가 사고를 인식했는지 여부입니다. 경미한 접촉사고, 야간사고, 소음이나 충격이 미미한 경우에는 사고 사실을 인지하지 못했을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합니다. 이 경우 차량 파손 상태, 사고 당시 도로 환경, 블랙박스 영상, 차량 주행 기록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고의적 도주가 아니었다는 점을 입증해야 합니다. 이미 사고 현장을 벗어났다고 하더라도 사건을 인지한 이후의 대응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시간이 지나더라도 잦은 출석, 피해자에 대한 구호 의사 표시, 적극적인 협조 태도를 보인다면 처벌 수위를 낮추는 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게 됩니다. 특히 피해자가 존재하는 경우 진심 어린 사과와 치료비 및 손해배상에 대한 의사표시, 형사합의 시도 등이 실질적인 선처 사유로 고려됩니다. 이 과정에서 감정적으로 접근하기보다는 제주교통사고 변호사를 통해 법적으로 안전하고 효과적인 합의 절차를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특가법상 도주치상 사건은 피해자와의 합의 여부가 판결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합의가 이루어진 경우 집행유예, 벌금형 등으로 선처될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합니다. 또한 초범 여부, 반성문, 탄원서, 사회적 유대관계, 운전자 보험 가입 여부 등의 양형자료를 철저히 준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제주지역 사건에 정통한 제주교통사고 변호사는 지역법원의 양형 경향을 고려해 맞춤형 대응 전략을 수립합니다. 특가법상 도주치상 혐의를 받게 되었다면 무엇보다 빠르고 정확한 초기 대응이 필요합니다. 사소한 판단착오가 돌이킬 수 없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사건 초기부터 제주교통사고 변호사와 상담하여 최선의 대응 전략을 수립하시기를 바랍니다. 현재 교통사고 형사사건에 대한 법률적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교통사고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히 최고라고 자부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항상 최선의 결과로 만족을 드리는 제주 형사전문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